안녕하세요, 플레이앤드입니다. 오늘도 플레이앤드의 차량이 입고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싼타페 티엠입니다.
뭐야, 왜 구멍이 있냐?
뭔 구멍? 그거?
어, 뭐야 그거?
헤드업
이거 뭐 하는 건데?
어라운드.
아, 맞다.
정신 못 차린다.
한 덩치 않은 싼타페 티엠의 어라운드뷰 옵션은 어쩌면 가장 필요한 기능일지도 모르죠. 운전이 서툰 사용자라면 더욱 그럴 겁니다. 좁은 골목길을 빠져나올 때 그리고 주차할 때 아주 든든합니다. 이 기능은 차량에 장착된 네 개의 카메라가 촬영한 영상을 하나로 보여줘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건데요. 방금 입고된 이 싼타페 티엠에는 이 좋은 어라운드뷰 옵션이 빠져 후방 카메라만 달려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와 측면 카메라는 달려있지 않아요.
뭐만 있는 거?
View switch는 지금 있잖아, 오른쪽 아래.
어.
그건 그냥 후방 영상 보는 거고, 저 위에 이제 상태 표시등 들어가는 타입으로 바뀌는 거지.
그럼 모비스 순정 부품으로 이 옵션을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탈거로 작업을 시작하고요. 어라운드 뷰에 필요한 네 개의 카메라 모듈과 그에 맞는 마감 범퍼 그리고 헤드 유닛이 준비되고 임과장이 install을 시작합니다.
이게 후측방 모니터를 출력해주는.
그럼 꼭 파란색으로 그냥 생겼네.
그러니까 이게 계기판에도 있는 건 거지. 이게 앞뒤 양옆 미러. 하고 이륜구동차들은 내리막 이게 없거든. 팰리세이드에서 그 내리막 천천히 가주는 거.
어,
사륜 스위치로 바꾸면 아, 예.
그거 활성화돼?
어, 이거 바꾸면 활성화가 돼.
어라운드 뷰의 화질이 점점 좋아지고 새로운 구도의 화면도 제공하고 있어요. 그에 따라 install 환경도 많이 달라졌죠.
우리가 지금까지 티엠 어라운드뷰를 못한 이유가 동축 케이블이 네모로 바뀌었기 때문이야.
어. 그럼 그걸 그 선을 못, 잭을 못 구해가지고?
그렇지. 네모난 타입의 커넥터.
헐.
그렇게 네 개의 카메라 유닛을 장착하고 카메라가 촬영한 정보를 처리할 헤드 유닛까지 install하면 하드웨어 세팅은 끝이 납니다.
하지만 영상이 좀 이상하죠? 카메라를 차량에 세팅 후 보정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야 네 개의 카메라 접점이 매끄러워지고 옵션 적용 출고 차량과 동일하게 정상 작동해요. 지금 가장 큰 팰리세이드도 어라운드뷰 튜닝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다음 주에 장착기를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안전운전하세요.